캔룩이라 그래서 캣룩? What?
What?
어, can이야, can.
아, 캔루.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는 빨간색도 저렇게 저게 있다.
뭐? 어, 맞아. 우리 동네도 저거 있어.
아, 진짜?
어. 빨간색 신호등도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있더라고.
오.
저게 좀 좋긴 한 것 같아.
3.2km 동산 IC까지 직진입니다.
그러니까 좀 뭔가 기다림의 평화가 있는 것 같아.
현재 주행도로는 자연도로입니다.
언니 생일에 뭐 하고 싶어? 빨리 생각해내. 7월 13일?
안 모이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생일에 날 혼자 둬줘.
13일. 아!
왜?
13일 안 돼?
아, 20일인가?
뭐가?
친구 동생 결혼식이.
친구 동생 결혼식도 가줘야 돼?
아니, 그거 왜 가냐면, 얘 친구가 자기 동생이 결혼하는 거에 너무 못마땅한 거야.
어.
그래서 내 생일 파티 거기서 하자고.
어.
미쳤나?
1km
동생.
14.3km 인천공항 톨게이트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입니다.
맛동산은 근데 약간 파산하기 딱 좋은 곳이긴 해.
근데 이제 우리 가면 되게 많이 시키겠지?
우리는 포기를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그리고 옆에서 열심히 지랄하는 내가 있겠지.
날씨가 좋아졌네.
저 구름 되게 한쪽 귀만 올라가 있는 강아지 같지 않아?
어디?
저기 앞에. 포차코 한쪽 귀만 올라가져 있는 것 같지 않아?
전혀 모르겠네.
왜 그래, 사람이. 짜증나.
S는 전혀 공감하지 못한다. <laughs>
나 N이야.
아니, 애니야. 언니, 언니 나랑 MBTI
<laughs>
아, 진짜?
똑같아.
근데 왜 이렇게 달라?
아니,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아니, 웬만하면은 알겠다 해주겠는데, 전혀 모르겠는데.
진짜 포차코 한쪽 귀만 올라가면 저렇게 생겼어. 얼마나 귀여운 줄 알아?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멤버십 언제쯤 모집하지?
9월 말이었나?
근데 이거 진짜 매년 물어본다.
매년 까먹어.
매년 물어보고 매년 까먹고
매년 서로 서로 질문해.
매년 대답할 때도 9월달쯤인가?
아, <laughs> 잘 몰라.
이번에는 좀 빡세긴 하겠다.
아, 이번에 소영이도 있고, 민키도 있고.
어, 민키도 있고.
CJ도 있고. 해가 길어지니까 약간 시간 개념이 사라진다, 주말 되면.
맞아.
한 것도 없는데 막 6시.
2km 앞 88JC에서 서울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근데 아직 밝아.
서울 개화터널?
500m 앞에 시속 100km 저속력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터널을 지나면 개화하는 거야.
짜증나. 어머, 이 차 뭐야?
어머, 포켓몬?
보라파더블 저렇게.
뭐 아저씨를 모실 거면 제가 추월을 안 했죠. 서울이야. 이곳이 서울이다.
5.7km까지 공사로 인한 정체 구간입니다. 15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징그러워.
8.9km 앞 양화대교 남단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올림픽대로입니다.
제가 들어가고 싶은데 말이죠.
벌써?
오후 5시입니다. 5.5km까지 공사로 인한 정체 구간입니다. 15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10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어떻게 1km 가는데 10분이 걸려?
영등포 로타리란 그런 곳이지.
그 타임스퀘어가 뭐 되게 길 찾기 어렵다고 했던 거 아니야, 언니가?
맞아. 맞아.
타임스퀘어가?
영등포 로타리에서 타임스퀘어 가는 게 어렵다고.
아, 그래? 영등포 로타리에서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영등포 타임스퀘어 빡세면, 잠깐만, 나 일로 가야 되지?
응. 영등포 시장 쪽으로 가야 합니다.
선생님 먼저 가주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두 개 차로로 주행하세요.
그 줄 너무 길면은 전화한다 그래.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왜 핑크색 스파크가 안 보이지?
핑크 스파크 이미 가.
이쯤 되면 보일 때가 됐거든.
500m 앞 영등포시장에서 영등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00m 앞 우회전입니다.
예?
나 저렇게, 아, 저렇게 돌아가래.
여긴가 봐.
응?
언니 여기가 거기가 아닌가?
아닌데? 나 어디서?
여기였었나 봐.
그러니까. 아, 잘못 왔어.
아, 이런 씨.
젠장. 저 아저씨가 돌아가라 그래가지고.
저기 사이로 지나가라는 거였나 봐.
아, 젠장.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기 여긴 뭔데?
힝. 여기서 우회전이야?
저 앞 아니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40m 앞
저 앞이야.
저기.
우회전입니다. 두 번째 오른쪽 길입니다.
그래?
응.
여기 뭐 어디 입구인가 봐.
아파트 입구인데?
집에 가고 싶어?
아파트, 우리 내 아파트도 아닌걸.
알 것 같아. 만찬데 여길 들어가는 게 맞을까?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다 있어.
안내를 종료합니다.
왜? 뭐래?
언제 와?
내가 어떻게 알아?
이마트 쪽 말고 신세계 쪽으로
가야 돼?
가서 주차하래.
주차할 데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신세계 쪽.
신세계로 가라니. 하지만 자리가 없다.
저 사람이 나를 여기로 안내했어요.
사실,
여기 있을 때 돼야겠지?
응. 나 생각해보니까 타임스퀘어
응.
2010년에 온 것 같아.
처음 와봐? 언제?
2010년. 그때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던 것 같은데.
그럴걸?
너무 뭐 하는 거야? 지금?
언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언니 <laughs> 차를 어디다 대는 거야, 지금?
어, 어, 이상하다.
나 뭐 하는 거야?
<laughs> 이상하다.
언니 지금 차, 언니야말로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나 뭐 하는 거냐고. 내가 그런 거야.
아니, 나 언니 저 뒷차 보고.
<laughs> 나 나한테 그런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난 저 뒷차 보고 그러는 줄 알았어.
근데 진짜 웃긴 건 뭔지 알아?
뭐?
정말 옆 칸에 딱 됐어.
어,
<laughs> 옆 칸도 아니지만 옆에 칸이 있었다고 하면 딱 맞게 됐어.
어, 그, 라인만 있었으면 최고였어.
한 번에, 한 번에.
어, 완벽 주차였다. 아, 진짜 개웃기네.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러게. 언니 지금 뭐 하는 거야?